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. 아브라함이 대답했어요.
네, 하나님.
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.
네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.
아브라함은 잠시 망설였어요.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했어요. 다음 날 아브라함은 이삭과 함께 산으로 갔어요. 이삭은 궁금해서 아버지에게 물었어요.
아버지, 제물로 바칠 양은 어디 있어요?
아브라함이 대답했어요.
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거란다.
둘은 산 꼭대기에 도착했어요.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이삭을 묶었어요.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.
아브라함아, 멈춰라.
아브라함이 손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봤어요.
네가 나를 신뢰하는 걸 알았다.
바로 그때 덤불 속에서 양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. 아브라함은 기뻐하며 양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어요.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. 이삭과 아브라함은 기쁘게 산을 내려갔어요. 오늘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? 즐거웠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